네, 안녕하세요. Channel SeoJin입니다. 네, 오늘은 태국에서 사온 두바이 초콜릿이 발려진 빵 같은 걸 먹어보려고요. 네, 이제 이걸 열어서 그러면 이렇게 생겼어요. 네, 이게 이렇게 나온 게 좀. 네, 이렇게 돼 있고요. 네, 이게 약간 망고 같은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망고. 네, 망고고요. 빵 바삭바삭합니다. 초콜릿은 두바이 같지가 않아요. 약간 일반? 이름만 두바이라고 한 것 같고, 네, 그냥 일반 초콜릿인 것 같아요. 네. 이게 딱딱해서 잘 안 먹거든. 딱딱. 와. 여기 안에 그 초록 색깔 그게 있네요. 그래서 두바이 초콜릿인가. 네, 그 초록 색깔 그거가 여기 들어있어요. 이제 두바이 초콜릿 같네요. 구멍을 파보니까 여기 있어요. 이게. 여기 아래 또 초콜릿이 있으면 진짜 두바이인데. 네. 이렇게 안에 초록 색깔 그게 있고, 웬 초콜릿이랑 망고가 이렇게 있고 바삭바삭한 빵이 있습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고, 네, 다음 비디오 봅시다. 빠이빠이. 네, 어차피 마저 먹어야 해.